속보입니다. 일명 삽자루녀라고 불리는 사진 한 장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학생 폭력 문제로 미화된 바로 이 사진입니다. 여교사가 아이를 넘어뜨린 뒤 삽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아찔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 사진이 진실일까요? 여러분, 이 사진은 진실이 아닙니다. 왜냐면 이 여교사는 바로 저니까요. <laughs> 우리 반 학생이 화단을 정리 중인 제게 다가오고 있었고 전 학생을 향해 일어섰죠. 하지만 제가 발을 헛디뎠고 전 아이가 깔릴까봐 아이를 밀쳐낸 것뿐이에요. 보셨죠? 이것이 진실입니다. 누군가 그 상황의 일부만 찍어서 인터넷에 올린 사진 때문에 전 순식간에 폭력교사가 되었다고요. 너무 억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 저는 잃어버린 제 명예를 언론중재위원회와 함께 되찾으려고 합니다.
Ooh, ah, ooh.
언론 보도로 피해를 입으셨나요? 혼자 앓지 마시고 언론중재위원회와 상의하세요. 언론중재위원회는 국민의 인격권을 보호하고 언론의 자유와 공적 책임의 조화를 위해 설립된 준사법적 기관입니다. 언론중재위원회가 하는 역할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언론 피해 법률 상담과 피해 구제 교육을 제공합니다. 둘째, 언론 보도로 인한 분쟁을 조정합니다. 셋째, 공익을 해칠 우려가 있는 보도에 대해 시정을 권고합니다. 넷째, 불공정한 선거 기사를 심의합니다. 이제 피해를 바로잡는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과 다른 보도, 한쪽의 주장만 전달한 편파 보도, 나쁜 인상을 심어주는 과장 보도나 개인의 초상이나 사생활이 무단으로 공개돼 피해를 입었을 경우, 언론중재법이 정하는 기간 이내라면 원보도의 내용을 바로잡는 정정보도, 보도에 대해 입장을 밝히는 반론보도, 범죄 혐의에 대한 사실관계를 바로잡는 추후보도, 보도로 인해 발생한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현직 법관, 변호사, 전직 언론인 등으로 구성된 중재위원들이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신속하게 분쟁을 해결하도록 돕고 있으며 모든 절차는 무료로 진행됩니다. 심리는 당사자가 모두 출석해 자유로운 의견 교환이 이루어지므로 평화로운 분쟁 해결이 가능하며 대부분의 사건이 14일 이내에 마무리되어 신속한 피해 회복이 가능합니다. 심리 결과 당사자가 조정에 합의하거나 위원회 결정에 동의하면 법원의 최종 판결과 같은 효력이 발생합니다. 또한 조정중재 시스템 언론중재 아이넷으로 보다 편리하게 언론중재위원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절차, 언론중재위원회와 함께라면 간단합니다. 언론중재위원회는 선정적이거나 폭력적인 보도, 마약이나 자살과 관련한 보도에 대해 시정을 권고합니다. 그리고 불공정한 선거 보도에 대해 정정보도나 경고문을 게재하도록 함으로써 올바른 선거문화 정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론사, 기업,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언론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언론 피해 구제와 예방에 관한 교육을 하고 있으며 계간지 언론중재, 조정중재 및 시정권고 사례집, 국내 언론관계 판결집을 발간해 대한민국 언론법제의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잘못된 언론 보도로 인한 피해를 회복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짜잔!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혹시 잘못된 보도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꼭 언론중재위원회와 상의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명예를 지키는 길입니다.
국민과 언론을 바르게 이어줍니다. 언론중재위원회.